초보자용 라켓 2탄 콕콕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용 라켓도 브랜드별로 굉장히 다양한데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겠죠. 그래서 가성비 좋은 라켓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만원 이하의 라켓을 두 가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YD스포츠의 1기 모델인 주작1입니다. 83g의 올라운드형 라켓으로 초보자들에게 많이 권하는 라켓으로 탄성 또한 미디움으로 초보자들 본인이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라켓으로 가장 평균적인 라켓 스타일입니다. 아쉬운 점은 디자인인데요. 산 사람은 하나씩 더 산 라켓인데 디자인이 아쉬워서 판매가가 23만원에서 8만원까지 떨어졌네요. 되게 슬픕니다. 두 번째 라켓은 스펙트럼의 아리스라는 라켓으로 가격이 적혀있지 않는 오픈 프라이스 가격으로 저희 샵에서 8만원의 가격에 책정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라켓의 탄성은 유연하며 일단 디자인이 이쁩니다. 그리고 무게는 80g이고 가벼우면서도 헤드의 무게가 적당히 가있는 가벼운 공격형 라켓으로 저희 매장 저가시장 강자로 꼽히고 있습니다. 조금 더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트라이온 라켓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라이온 디스커버 6.0과 8.0인데요. 먼저 6.0은 82g의 파워형으로 헤드 프레임이 두께가 두꺼워서 볼을 가져가는 힘이 헤드 부분에서 나오기 때문에 공격형으로 힘이 약한 여성분들이 선호하며 색깔 또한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형광 오렌지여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8.0은 82g의 무게와 올라운드형으로 헤드 프레임이 슬림형으로 스윙 스피드가 빠르며 초보자 남성분들이 선호하며 디자인 또한 형광 옐로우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많이 선호하는데요. 8.0은 여성분들 중에서도 근력이 좋은 여성분들도 선호하여 판매가 이루어지는 라켓입니다. 15만원대 이상의 라켓으로는 요넥스 라켓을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스트록스 66인데요. 부드러운 타구감과 우수한 비거리를 제공하는 헤드 헤비형 라켓으로 스펙상으로는 매우 유연하다고 되어 있지만 제가 써보았을 때는 탄성은 중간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이 라켓은 여성 동호인이 주로 사용하지만 초보자 남성분들도 시작하실 때 사용하기 좋은 라켓입니다. 두 번째 라켓은 요넥스에서 동호인분들을 생각해서 만든 나노플레어 700번으로 색상은 레드와 블루 그린으로 색상만 다를 뿐 동일한 라켓입니다. 요넥스에서 드물게 유연한 샤프트를 가지고 있고 밸런스 또한 이븐 밸런스로 정교하고 안정적인 컨트롤이 가능한 헤드라이트 라켓입니다. 무게는 4U와 5U로 출시되어 있습니다. 초보자에게 헤드라이트 라켓을 추천해드리지는 않는데 이 라켓은 탄성이 부드럽고 요넥스 특성상 다른 브랜드들보다 탄성이 딱딱한 것을 감안했을 때 초보자분들이 쓰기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고 출시 1개월 만에 전량 품절이 될 만큼 인기 있는 라켓입니다. 제 리뷰를 봤을 때 초보자분들이 너무 가벼운 라켓을 쓰는 것보다는 적당한 무게와 적당한 탄성, 적당한 무게는 82g, 적당한 탄성은 미디움 정도로 제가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과 제가 판매를 하면서 회원님들께 얻은 피드백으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초보자용 라켓을 콕콕콕 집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라켓보다 라켓을 다루는 사람이 더 중요한 거 아시죠? 처음에는 부담 없는 가성비 좋은 라켓으로 시작하셔서 자신에게 맞는 라켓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부상 없이 운동하는 거겠죠? 라켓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인스타 DM 남겨주시고요. 아니면은 인천 남구 요넥스 네이버 밴드 열려 있으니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